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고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헬기 얘기네요.
네, 얼마 전 중국의 인터넷망을 통해서 아파치를 닮은 신형 공격 헬기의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아, 신형 공격 헬기는요, 현재 중국 인민해방군이 운영하고 있는 제트 십 주력 공격 헬기와는 분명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중국 항공 전문가들을 통해 제트 이십일이라는 제식 명칭으로 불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렇게 제트 이십일이라는 존재는 드러났지만 중국 정부나 군은 제트 이십일에 대한 어떠한 공식 정보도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샤를의 군사연구소는요, 집요하게 제트 이십일을 추적, 현재까지 알 수 있는 정보를 토대로 중국의 신형 공격 헬기 제트 이십일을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일단 제트 이십일에 대해 알 수 있는 특징은 뭐가 있나요?
촬영된 사진을 통해서 전면부는 중국의 현용 주력 공격 헬기인 제트 텐과 닮았고요. 후면부는 중국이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를 복제 개발한 제트 이십 수송 헬기와 상당히 닮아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착된 두 기의 엔진 배기구가 상부를 향하고 있는데요. 이는 배기가스를 상부로 배출시켜 적외선 방출량을 줄여놓은 것으로서 현대식 헬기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기술에 해당됩니다. 이 제트 이십일은 아직 테스트 중인 모델입니다. 조종석 전면에 있어야 할 공격 헬기를 상징하는 티에이디에스, 즉 표적 획득 지시장치와 회전식 기관포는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테스트 중인 항공기를 의미하는 긴 피토관이 장착되어 있고요. 아직 개발 중인 헬기임에도 불구하고 엘더블유에스, 즉 레이저 위협 탐지 시스템과 엠더블유에스, 즉 미사일 위협 탐지 장치로 보이는 외부 장비 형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중국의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가 등장함과 동시에 서방의 언론들은 대만 침공용 신형 무기라는 해석을 쏟아냈고요. 일부에서는 중국이 미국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와 러시아의 미르 이십팔 하복을 능가하는 대형 헬기를 개발하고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를 둘러싼 가장 큰 의문은요, 중국이 이미 제트 텐 공격 헬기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완전히 새로운 공격 헬기를 개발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내용이죠. 아울러 제트 이십일이 왜 제트 텐의 확장용 구조가 아닌 제트 이십 수송 헬기의 동체를 공격 헬기 형태로 변형시킨 모습을 취하고 있는가, 이것 역시 질문거리입니다. 먼저 수송 헬기를 공격 헬기로 변형시킨 사례는 상당히 흔하죠. 어, 공격 헬기의 대명사는 에이에이치 원 코브라는요, 베트남 전쟁 당시에 주력 수송 헬기였던 유에이치 원 디 휴이 헬리콥터의 동력 계통을 그대로 활용해 신속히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통은 이어져서요, 미국 해병대가 운용 중인 에이에이치 원 제트 코브라와 유에이치 원 와이 수송 헬기는요, 메인 로터와 기어박스, 엔진, 항전 장비 등을 합쳐서 약 팔십오 퍼센트가 동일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비, 운영, 보급, 훈련 등 모든 면에서 큰 도움이 되죠. 미국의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역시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에 밀려 채용되지 않았을 뿐 에스 칠십일이라는 공격 헬기 변형 모델이 개발된 사례가 있습니다. 중국 내부의 군사 블로거 역시 제트 이십일이 제트 이십 수송 헬기의 동력 계통과 조종 계통을 그대로 활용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측 정보를 통해 제트 이십일이 제트 이십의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하얼빈 항공기 제조공사와 제트 텐의 공격 헬기를 생산하고 있는 창허 항공기 제조공사가 협력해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정보를 알 수 있었죠. 중국은 소련의 군용 무기 개발 체계를 받아들여 설계국과 양산 공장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제트 이십일의 개발을 주도한 곳은 바로 제트 텐 공격 헬기를 개발한 육공이 설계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항공 전문가들은 제트 이십일이 이미 신뢰성을 입증한 제트 이십의 동력 체계를 그대로 활용한 덕분에 빠르면 이, 삼 년 안에 개발을 마무리하고 양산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제텐이 있음에도 제트 이십일 개발 나선 이유가 뭘까요?
네, 제텐은요, 서방과 러시아가 중국의 공격 헬기 판매를 금지하는 상황에 대응, 중국의 부족한 헬기 기술과 해외에서 어렵게 확보한 기술을 짜맞추어 개발한 모델입니다. 그 결과 설계상 결함이 많았고요. 확장성이 부족한 모델로 개발되었기에 보다 성능과 신뢰성이 우수한 제트 이십일을 추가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중국의 공격 헬기 개발 역사를 짚어봐야 되는데요. 중국과 소련 사이에서는요, 사실 천구백육십구 년 국경 분쟁에서 최소 백이십육 명이 전사한 이후에 소련의 무기 및 기술 공급 차단으로 중국은 미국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죠. 이후 천구백팔십팔 년에는요, 미국과 무기 및 기술 계약을 중국이 체결하게 됩니다. 이때 에이치 원 에스 코브라 공격 헬기와 토우 대전차 미사일에 대한 면허 생산까지 협약을 맺게 돼요. 하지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에 모든 것이 변하죠. 천안문 사태로 인해서 미국과 서유럽은 중국에 대한 무기 공급을 중단합니다. 그런데요, 중국한테는 천운이 따랐습니다. 천안문 사태 직전에 중국은 프랑스 에어로스파시알사제 에이에스 삼육오 돌핀 헬기를 면허 생산한 경험이 있었죠. 이게 바로 제트 나인이고요. 그 다음에 천안문 사태 이후에 독자적인 헬기 개발 능력을 확보하고자 프랑스의 에이에스 삼오공을 불법으로 복제하는 형태로 제트 십일을 개발 및 생산했습니다. 이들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육 톤급 중형 헬기 개발 사업을 시작했죠. 부족한 기술을 확보하고자 카모프 오십이 공격 헬기로 유명한 러시아의 카모프 설계국과 기술 도입 계약을 체결했고요. 다양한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민간 주도 형태로 유로콥터사를 통해 메인 로터 기술 일부를, 그리고 아우구스타 웨스트랜드사를 통해 메인 로터 기어박스 기술을 도입했고요. 미국을 통해 엔진 기술을 훔쳐왔죠. 사실 엔진 기술의 경우요, 스캔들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미국 법원은요, 제텐 공격 헬기에 사용되는 엔진 제어용 소프트웨어를 중국에 판매한 혐의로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스 그룹 산하의 프랫 앤 휘트니 캐나다와 해밀턴 스탠다드를 기소했습니다. 만약에 현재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요, 최고 경영자한테 국가 반역죄가 적용될 수도 있는 그런 사안이었어요. 하지만 당시만 해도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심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두 회사가 미국 정부에 칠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벌금을 지불한 것으로 사건이 무마가 됐습니다. 아무튼 중국은요, 그래도 부족한 기술을 확보하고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데넬사와 접촉해서 루이벌크 공격 헬기에 적용된 여러 기술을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당시 헬기 기술을 확보하고자 루이벌크 공격 헬기 한 대를 도입하고자 했지만 데넬이 대량 구입을 요구함에 따라 불발되기도 했죠. 이런 우여곡절 끝에 제텐은요, 이천사 년에 최초로 에어쇼를 통해 공개가 됩니다. 어, 실질적인 개발 및 무장 테스트까지 완료 시기는요, 이천육 년이었죠. 중국은 미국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와 동급의 강력한 공격 헬기라 대대적인 선전을 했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텐은요, 중국의 선전과는 달리 내부적으로는 수많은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중국의 국영 매체 씨지티엔은요, 제텐 공격 헬기가 기체 및 엔진 고장으로 잦은 추락을 경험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 씨지티엔은요, 제텐이 이천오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에 추락했던 사건을 보도했어요. 한 해 걸러 하나, 뭐 이렇게 추락했어요. 그리고 사실요, 여러분들, 중국군의 폐쇄성을 고려하면 이보다 훨씬 많은 숫자의 제텐이 여러 결함 문제로 추락했을 거예요. 중국은 지속적으로 개량 모델을 개발해 문제점을 하나하나 수정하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역시나 엔진이었죠. 이 제텐 공격 헬기는요, 엔진 출력 부족 등의 요인으로 인도와 대립 중인 남티베트 지역, 이걸 인도에서는 라다크 지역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제대로 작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중국과 인도가 대립 중인 남티베트 지역은요, 평균 고도가 삼천오백에서 사천 미터예요. 여러분, 이 사천 미터 이상의 고도에서는요, 공기 밀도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통 수목 한계선이 어디예요? 삼천 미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삼천 미터 위에부터는 나무가 안 자라잖아요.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 올라갈 때 나무 있는 거 봤어요? 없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이 사천 미터 이상의 고도부터는요, 인간이 뭐에 걸려요? 고산병에 걸립니다. 그리고 헬기도요, 공기가 부족해서 추력 저하에 시달리게 되죠.
이 중국이 개발한 제트 텐 공격 헬기나 제트 에잇 수송 헬기 모두가 출력 부족으로 고산 지역에서는 제대로 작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중국은 궁여지책으로 이천칠 년부터 러시아제 미르 십칠 수송 헬기를 면허 생산하면 물론 미르 십칠의 무장형인 미르 일칠일 에스에이치를 남티베트 지역에 배치했습니다. 문제는 중국의 적격인 인도 역시 이 지역에서의 작전에 대응해서 러시아를 통해 미르 십칠 브이 파이브 헬기를 주문해서 총 백오십 기 정도를 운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양자가 동일 계열의 헬기를 운영하면요, 당연히 피아 식별의 문제가 발생하죠. 또한 무장형인 미르 일칠일 에스에이치는요, 수송 헬기를 무장형으로 개조한 모델이기 때문에 생존성과 무장 운용 능력 면에서는 분명한 한계점이 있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의 동맹국인 파키스탄이 인도와 대립 중인 카시미르 고산 지역에서 작전할 수 있는 공격 헬기를 중국한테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출력을 천사백칠십 마력까지 상승시킨 더블유제트 나인 씨 엔진 장착형 제트 텐 엠 이를 개발했죠. 하지만 이 제트 텐 엠 이마저도 사천 미터급의 고도에서는 제대로 작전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실망한 파키스탄은 이천십팔 년에 터키를 통해 티 일이구 공격 헬기 삼십 대를 도입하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하지만 이것도요, 미국의 엔진 금수로 도입에는 실패하고 말죠.
그래서 나온 것이 제트 이십일인가요?
네, 이 제트 이십일을 이해하기 위해선 그 근간이 되는 수송 헬기 제트 이십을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이 남티베트 지역에서 인도하고 아주 대규모 국경 분쟁을 겪었어요. 육십칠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도 격렬한 충돌이 있었었죠. 근데 중국과 인도가 격렬히 대립하고 있는 상황에서요, 인도 공군은요, 이천십오 년에 쇼킹한 뉴스를 발표합니다. 산악작전에 대응해 미국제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헬기를 도입하겠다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인도는 전통적으로 러시아제 무기를 도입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미국의 대중국 포위 전략 덕분에 미국과의 관계를 인도가 점차로 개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에 시작된 차세대 공격 헬기 경쟁에서 러시아의 미르 이십팔 엔 외에 미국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가 참여하죠. 이게 바로 이제 아파치 가디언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경쟁을 해보니까 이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이 압도적인 성능 차이로 이겨버립니다. 반면에 앞서 언급한 대로 중국은 인도와의 국경지대에 사용 중인 헬기가 인도하고 똑같은 헬기니까 이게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그리고 성능 면에서도 굉장히 불만족스러웠거든요. 사실 중국 군부가 오랫동안 원했던 헬기는요, 바로 미국제 에스 칠십 헬기입니다. 중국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남티베트 지역에서 작전할 수 있는 전천후 중형 헬리콥터를 도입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당시만 해도 미국 및 유럽과의 관계가 좋았기 때문에 서방제 헬기가 경쟁 후보로 참여했죠.
여기에 참여한 헬기는 미국 벨사의 벨 이일사, 그 다음에 시콜스키의 에스 칠십, 그리고 유럽 유로콥터사의 에이에스 삼삼이였습니다. 이들 모두가 티베트에 도착해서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참가한 기체들 모두가 삼천 미터 이상의 고도에서는 급격한 성능 하락을 보였습니다. 근데 당시에 시콜스키사 기술진들은요, 중국의 요구에 대응해 신속하게 고산지역 대응 개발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출력을 천팔백구십 마력으로 향상시킨 티 칠백칠공일 에이 엔진을 탑재함과 동시에 엔진 흡입 계통과 유압 조정 장치를 개선한 에스 칠십 씨 투를 개발해 중국한테 제안합니다. 그리고 이 에스 칠십 씨 투의 성능에 대단히 만족한 중국군은 곧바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스물네 대를 발주했죠. 특히 중국에 도착한 에스 칠십 씨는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생한 인도와의 국경 분쟁에 투입돼서요, 무장병력 수송과 보급작전에서 혁혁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한 재난 상황에서도 아주 놀라운 성능을 보여줬죠. 이에 중국군은 에스 칠십 씨 투를 추가로 도입함은 물론 중국에서 면허 생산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었지만 또 여기서 뭐? 그렇죠. 천안문 사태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스톱됩니다. 참고로 이 에스 칠십의 군용 버전이 바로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예요. 아무튼 중국은 에스 칠십 수입에 실패한 이후에 하얼빈 항공기 제조공사의 주도로 에스 칠십을 분해 역설계하는 방법을 통해 우수한 동체 설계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중국은 뭘 할 수 있죠? 혼이 담긴 카피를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죠. 뭐예요? 이 미국제 엔진과 메인 로터 등의 동력 체계를 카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텐 공격 헬기의 오엽 메인 로터의 확대형을 채용함과 동시에 더블유제트 나인을 기반으로 이천 마력급 출력을 가진 새로운 더블유제트 텐 엔진을 개발합니다. 단 이천 마력급이긴 하지만 신뢰성은 별개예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트 이십으로 불리게 된 십 톤급 헬리콥터의 모형은요, 이천육 년 주하이 에어쇼를 통해 최초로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육 년 후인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최초의 시제기가 완성됐죠. 이어서 선행 양산과 시험 운용 및 개량 과정을 거쳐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시범 운용 부대가 편성되었고요. 실전 배치는 이천이십 년쯤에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은 제트 이십을 개발하면서 처음부터 티벳에서의 작전을 상정해 강력한 이천 마력급 엔진을 채용했다고 했죠. 그 결과 중국 측의 주장에 따르면 티벳이나 신장 위구르 등의 고산지대 시험평가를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발 초기 단계부터 완전한 fly-by-wire 조종 시스템을 적용함으로써 우수한 조종 특성도 확보했다고 주장하고 있죠.
그럼 드디어 제트 이십일인가요?
네, 중국군의 입장에서는 인도의 아파치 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신뢰성이 증명된 제트 이십의 동력 체계와 조종 체계에다가 제텐의 전투 체계를 결합하는 형태로 신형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를 신속하게 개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사용하면 기존 제텐보다 대형화된 미국의 아파치와 동급의 대형 동체를 쉽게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어, 서방 전문가들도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제트 이십의 동력 체계에다가 제텐의 무장 체계를 이렇게 섞, 섞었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의 제트 이십일은 아직 시험평가 중이지만 이미 증명된 제텐 엠이와 제트 이십의 기술력을 결합시킨다면 중국 군사 블로거의 주장처럼 충분히 삼, 사 년 안에 개발이 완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중국이 개발 중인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는요, 오랜 실전 경험이 적용된 아파치의 생존성에는 미치지 못하겠지만 기본 성능만큼은 아파치와 동급의 성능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인도 국경지대에 배치되겠지만 향후에는요, 북한과 국경을 맞댄 중국 북부 전구에도 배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 육군은요, 북한 정권 붕괴와 같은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제칠 기동군단을 신속히 기동시켜 중국군이 남하하기 이전에 최대한 많은 북한 영토를 확보한다는 전시작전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전시작전계획에 발맞춰 헬기로 기동하는 제이 신속대응사단을 창설했고요. 그 선봉이 바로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입니다. 다시 말해 북한에서 비상상황이 발생한다면 북한 상공에서 우리 군의 아파치와 중국군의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가 서로 격돌하는 상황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제트 이십일 공격 헬기의 개발 상황과 성능을 정확히 파악하고 제트 이십일에 대응할 수 있는 전술과 무장 체계를 갖출 필요성이 있습니다. 제트 이십일은 먼 위협이 아닌 조만간 우리에게 닥칠 현실적인 위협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